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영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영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오늘은 무려 3대가 입고되었습니다. 현재 저희 공단 세차장 광택집으로 입고가 된 상태고요. SO2에서 안 찍은 이유는 아무래도 연식 좋은 신차급이기 때문에 안 찍었습니다. 광택 클리닝 후 SO2에서 기본 점검 및 엔진오일, 에어컨 필터 교체 후 나머지 6가지 서비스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다 아시죠? 블랙박스, 코일 매트, PPF, alignment, 엔진오일 모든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거는 6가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랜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현대 더뉴 그랜저 LPI 3.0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2021년형 대한민국 완전한 풀옵션으로 신차가액이 무려 4천만 원이 넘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플래티늄 플렉스, JBL 프리미엄 사운드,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현대 스마트 센서까지 full 들어간 풀옵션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6만 킬로, 귀한 화이트 색상의 썬루프까지 들어간 완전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대한민국 역시 절대 최저가 차량, 인기 좋은 더뉴 그랜저죠. 또한 K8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아시겠지만 가성비 좋은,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시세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번쯤 타볼만 하시고요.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2022년형이고요. 신차가액은 무려 4,700만 상당의 풀옵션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는 3만 킬로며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입니다. 또한 이제는 탈만하다. 산타페 거품이 많았죠? 신형이 나오면서 이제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산타페 TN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본 차량은 산타페 신형입니다. 산타페 더뉴 산타페 2.2 디젤 4륜구동 캘리그라피 차량입니다. 2023년형이고요. 실주행거리 10,000km, 신차 비닐도 제거 안 한 실키로스로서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정말 풀옵션 차량답게 대한민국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제가 설명을 하나 더 잘못 드린 게 있네요. 지금 그 산타페가 4,700만 원 하는 상당인 거고요. K8은 옵션이 썬루프, 프리미엄, 메르디안 사운드, HUD, 스마트 커넥터, 전자제어 서스펜션, 드라이브와이즈 컴포트까지 들어가서 신차가액이 무려 5,300만 원 완전 풀옵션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22년식 썬루프, 프리미엄, 메르디안 사운드, HUD, 스마트 커넥터, 전자제어 서스펜션, 드라이브와이즈 컴포트까지 들어간 완전한 풀옵션 5,300만원, 3만 킬로고요.
더뉴 그랜저 LPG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신차 가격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무려 4천만 원 이상 되는 4,200만 원 상당 되는 풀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플래티늄 플러스, JBL 프리미엄 사운드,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현대 스마트 센스까지 들어간 완전한 풀옵션, 실주행거리는 6만 킬로고요. 2020년형입니다. 마지막 차량 그랜저 23년식이고요. 실주행거리 10,000킬로, 2.2 디젤 4륜구동 캘리그라피고요. 신차가액이 무려 4,700만 상당의 풀옵션 차량인 파킹 어시스트까지 들어간 풀옵션입니다. 가성비 좋지요. 자, 본 차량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를 자랑하며 현재 입고 후에 바로 저희 S5에서 촬영하고 입고 후에 저희 공장 세차장에서 촬영하고 있고요. 광택 클리닝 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현재 입고 상태 그대로 촬영하고 있고요. 선출고 선 구매하시는 고객님께는 보다 좋은 가격으로 좋은 차량, 최저가 차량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완전한 풀옵션 더뉴 싼타페 K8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더뉴 그랜저 익스클루시브 LP 차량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에서 최경자동차 김석용이었고요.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최저가 차량입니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